음, 이번 시간에는 반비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비례 관계의 뜻부터. 반비례 관계의 뜻은 x의 값이 두 배, 세 배, 네 배로 변함에 따라서 y의 값이 이분의 일 배, 음, 삼분의 일 배, 사분의 일 배로 변하는 관계. 이런 관계를 우리가 반비례 관계라고 하는데요. 자, 직접 예를 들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인 빵을 여러 조각으로 똑같이 나누려고 하는데 나누는 빵의 개수를 x개, 나누어진 빵의 길이를 y 센티미터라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다음 표의 빈칸을 알맞게 채워라 이랬습니다. 자, x가 일일 때의 y 값을 구해줘야 되는데, 자, x라고 하는 게 나누는 빵의 개수였기 때문에 삼십 센티미터를 하나의 빵으로 본다 그랬으니까 그때 그 빵 길이는 자른 게 아니죠. 한 조각 그대로. 그래서 한 덩어리 그대로니까 그때 그 길이는 삼십이 될 거고요. 자, x 값이 이일 때, 자, x가 이가 되면 삼십 센티미터의 빵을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의 빵이 있으면 이거를 두 조각으로 나눈다는 거지. 그치? 그때 그 한 조각의 길이는 삼십 나누기 이가 될 거기 때문에 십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세 조각으로 나누게 되면 삼십 나누기 삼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그때는 십이 되고, 자, 삼십 센티미터인 빵을 요번에 똑같이 네 조각으로 나눈다고 했을 때 그때 그 하나의 길이를 따져보면 요거는 삼십 나누기 사를 하면 되고 그거는 사분의 삼십, 약분하면 이분의 십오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가서 삼십 조각을 내었다. 음. 그러면 삼십 나누기 삼십 하면 한 조각의 길이는 일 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그때 y가 x에 반비례하는지를 한번 알아보자 그랬는데, 자, 반비례하는지 알아보려면 x의 값이 두 배, 세 배, 네 배로 변함에 따라 y의 값이 이분의 일 배, 삼분의 일 배, 사분의 일 배로 변하고 있는지를 알아봐주면 되죠. 자, 그래서 x가 일에서 이로 갈 때 곱하기 두 배를 했더니 y 값은 오히려 어, 나누기 이, 즉 곱하기 이분의 일 배를 한 게 맞네요. 그쵸? 자, x 값이 세 배가 되니까 y 값은 삼십에서 십으로 나누기 삼을 한 거고 요거는 삼분의 일 배를 한 게 맞죠. 어. 그래서 우리가 살펴보니까 이 반비례 관계의 뜻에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y가 x에 반비례하느냐 하면 반비례하니까 yes가 되겠네.
자, 세 번째, x하고 y 사이의 관계식을 한번 구해보자 그랬는데요. 자, 가만히 보면 x값하고 y값을 서로 곱해보면 음, 이거 삼십이 되죠. 아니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이때 아까 y를 아까 어떻게 구했죠? y는 이 삼십에서 x의 값을 나눠서 구했었지. 그쵸? 그래서 그때 그 관계식이라고 하면 y는 삼십에서 x를 나눠서 된 거기 때문에 y는 x분의 삼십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줘도 되고, 아니면 우리 아까 살펴봤듯이 x랑 y랑 곱했을 때 그 값이 항상 삼십으로 일정하기 때문에 x 곱하기 y는 삼십이다. 이렇게 해줘도 정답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어, 관계식이라고 하는 것은 y는 하고 앞으로 이제 표현을 많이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제 관계식은 y는 x분의 어떤 숫자꼴의 형태다. 음. 자, 그래서 요 숫자를 우리가 상수 a로 표현을 해서 관계식, 반비례의 관계식이라고 하면 y는 x분의 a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당연히 a는 영이 되면 안 되겠죠. 자, 우리가 정비례 관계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정비례 관계는 뭐였죠? 관계식이 y는 에이엑스다. 이게 정비례 관계식이었는데 반비례 관계식은 y는 x분의 a다. 음. 이걸 좀 외워두고 계셔야 돼요. 그죠? 이 두 개를 외워둬야지 문제를 풀 수 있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자, 반비례 관계식은 y는 x분의 a, 정비례 관계식은 y는 에이엑스. 음. 자, 그리고 우리가 이 관계식에서 조금 살펴보면은 이 식의 양변에다가 내가 x를 곱해볼게요. 그럼 여기 x가 약분이 되고 좌변은 엑스와이가 되고 우변은 a가 되죠. 그래서 y가 x에 반비례할 때는요, x 곱하기 y의 값이 항상 a로 일정합니다. 음. 자, 이번에 우리가 반비례 관계의 뜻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두 번째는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어떤 형식으로 생겼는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자, 먼저 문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x의 값의 범위가 다음과 같을 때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이의 그래프를 좌표 평면 위에 그려라 그랬는데, 자, 우선 이 순서상 x의 값이 마이너스 사일 때 y 값이 어떻게 되는지 순서상부터 먼저 한번 쭉 알아본 다음에 그 순서상을 한번 점으로 다 표현을 해볼게요. 자, x가 마이너스 사일 때, 자, y 값은 마이너스 사를 넣으면 약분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죠. 자, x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이 이렇게 해서 요거 마이너스 일이 되고, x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x에 일을 넣어주면 이가 되고, 이를 넣어주면 일이 되고, 사를 넣어주면 사분의 이가 되어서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래프라고 하는 것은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좌표 평면 위에 어, 순서쌍을 점으로 표현해서 나타낸 것을 그래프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면 x좌표가 마이너스 사고 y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x가 마이너스 사, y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이 점 이렇게 만나는 여기에다 점을 찍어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 점을 하나 찍으면 되고, 자, 지금 순서쌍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이기 때문에 여기 이 좌표 평면의 그래프의 점이 여섯 개로 나타나야 되겠죠. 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에 점을 찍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에도 점을 찍고 그리고 일, 이에 점을 찍고 이, 일에 점을 찍고 사, 이분의 일에도 점을 찍습니다. 그래서 일 번 그래프는 정답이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번은 영이 아닌 수 전체일 때. 자, 여기에서 왜 영을 제외시켰느냐. 자, 우리가 수학에서는 반드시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된다 그랬죠. 영으로 나누는 것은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분모가 x인데 x는 절대로 영이 되면 안 되어서 여기에 영을 넣으면 안 되고요. 영이 아닌 다른 수들만 전체 넣을 수가 있어요. 자, 이때 수 전체라는 건 어, 이런 정수값뿐만이 아니라 그 사이에 분수나 소수 이런 모든 수들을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 사이사이들이 이제 다 연결이 될 거고, 그래서 우리는 이때 그래프를 그릴 때 자, 이 점들을 다 연결을 해서 요렇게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자, <coughs> 자, y축의 왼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여기, 여기를 자고 사이사이를 다 메꿔서 요렇게 그래프로 표현해주면 되고요. 자, 주의할 점은 얘가 x값이 우리가 계속 크면 클수록 분모가 커져서요, 뭐 숫자가 계속 작아지죠. 그쵸? 그래서 영 점 얼마 얼마가 되지만 절대로 이 값이 영이 되지는 않지. 왜냐면 이 분수가 영이 되려면 분자가 영이 되어야지 영이 되는데 얘는 분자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이 y 값은 절대로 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 특징이 x축으로 점점 점점 다가가기만 하지 절대 x축과 만나지는 않는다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y축이 점점점 다가가지 y축과 절대 만나지는 않죠. 왜? x에 영을 넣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반비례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면 이제 x의 값의 범위가 영이 아닌 정수인 경우는 이 정수인 점들로만 점이 찍히겠죠. 근데 x의 간격이, x값의 간격이 더 작아지면 이 사이사이에도 그런 점들이 찍힐 거고, 그래서 x의 값이 영이 아닌 수전체일 때는 이걸 다 선으로 연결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자, 다른 형태의 그래프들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우리가 모든 점을 다 대입할 수 없기 때문에 몇 개의 점을 대입해서 그걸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자, y는 x분의 삼은요. x가 일일 때, 자, x 일 넣으면 일분의 삼에서 y 값이 삼이죠. 일, 삼. 자, 일, 삼을 지나고요. x가 삼일 때, x 삼 넣으면 삼분의 삼에서 y가 일입니다. 그래서 삼, 일을 지나죠. 자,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면 y 값은 마이너스 삼이고 x가 마이너스 삼을 넣어주면 y는 마이너스 일을 지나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해서 요렇게 선들을 이제 점들을 선으로 요렇게 연결해줘서 그래프를 그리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위에 있는 이 수가 음수인 경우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요것도 점을 한번 좀 표현을 해주면요. x에 일을 넣었더니 y가 일분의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사가 돼요. x에 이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음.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그쵸? 그럼 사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사를 지나고요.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사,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자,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면 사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면 이가 되고 마이너스 사를 넣어주면 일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사에 점을 찍고 마이너스 이, 이에 찍고 마이너스 사, 일에 찍어서 자, 요걸 또 선으로 쭉 요렇게 연결해주면 되겠죠. 음. 자, 그래서 그래프를 살펴보니까 어떠느냐면 얘가 양수인 경우는 형태가 여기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나는 이런 형태가 되고, 이게 음수인 경우는요. 여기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을 지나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여러 가지 형태를 그려봤는데 이 반비례 그래프의 성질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의 값의 범위는 뭐가 아닌? 절대 분모 영을 넣으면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영이 아닌 모든 수일 때. 자, 반비례 그래프는 좌표축에 가까워지면서 한없이 뻗어나가는, 자, 이런 걸 우리가 어, 얘랑 얘랑 쌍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런 걸 쌍곡선이라고 배우겠지만 지금은 그런 용어를 쓰지 않습니다. 지금은 자, 매끄럽게 뻗어나가는 한 쌍의 곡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 그래서 한없이 뻗어나가는 매끄러운 한 쌍의 곡선이다.
자, 우리가 정비례 그래프는 어떻게 했죠? 정비례 그래프는 얘는 항상 원점을 지나는 직선의 형태였죠. A가 영보다 클 때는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나는 직선의 형태. 어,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을 지나는 직선의 형태였습니다. 그쵸? 그 그래프 두 개의 형태를 잘 구분을 해 두시고요. 자, 그래서 A가 영보다 클 때는 그래프가 자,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나는 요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고요. 이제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을 지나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됩니다. 자, 그래서 지나는 사분면이 여기는 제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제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증감 상태를 좀 알아보면은요. 자, 우리가 x가 영보다 크다. x 영보다 크다는 건, 자, 여기가 x가 영인 거죠. 자, 이쪽 부분으로 x가 영보다 큰 거고, 여기 x가 영보다 작은 거죠. 그래서 x가 영보다 큰다는 거는 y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점들이 x가 영보다 큰 것이고, y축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점들이 x값이 영보다 작은 건데요. 그럼 x가 영보다 큰 구간에서 우리가 점을 한번 두 개를 찍어 볼게요. 자, 영보다 큰 구간 위에 점 두 개를 찍어서 x의 값이 증가할 때 y 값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점에서 이 점으로 간다면 x 값이 증가할 때 y 값은 오히려 자, 여기에서 여기로 밑으로 낮아졌죠. 음. 그래서 이때 우리가 이걸 어떻게 표현하느냐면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즉 x가 영보다 작은, 즉 y축의 왼쪽에서도 살펴보면은 자, 점 두 개를 찍어서 비교를 하면 되죠. 자, x의 값이 더 커졌는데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니까 y 값은 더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쵸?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해요. 자, 그럼 a가 영보다 작은 음수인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자, 요때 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두 개 점을 찍어서 비교해보면 x가 영보다 큰 구간부터 자, 요때 두 개 점을 찍어서 비교하면 x값은 더 커지는데 y값도 더 커지죠. 음. 즉 x의 값이 이 점에서 이 점으로 갈 때 y값이 이 점에서 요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형태가 되고요. 자, x가 영보다 작은 이 y축의 왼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살펴보면, 자, 이 점과 이 점을 비교해보면 x가 증가할 때 y가 또 증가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x가 영보다 작을 때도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합니다. 자, 이번에 위에 있는 이 숫자 a의 값이 달라지면 어떻게 되느냐? 부호가 아니라 숫자의 절대값이 커지거나 작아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우리가 y는 x분의 삼을 요 그래프에 그렸는데 y는 x분의 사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y는 x분의 사는요. 똑같이 얘가 양수기 때문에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나지만, 자, 아까 y는 x분의 삼은 x가 일일 때 y 값이 삼이어서 이 점을 지났죠. 그런데 얘는 x가 일을 넣어주면 y 값이 사가 되어서 일 콤마 사를 지나게 돼요. 그쵸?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서 원점에서 좀 더 멀어지고 있어요. 아까 초록색 그래프보다. 그쵸? 그래서 요게 양수인 경우에 숫자가 커지게 되면 원점에서부터 이 그래프가 더 멀어집니다. 자, 이번에 어, 음수인 경우도 한번 마찬가지로 알아보면 y는 x분의 마이너스 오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건 x가 일일 때 아까 마이너스 사를 지났는데 이거는 x가 일일 때 y가 마이너스 오를 지나죠. 그래서 일 콤마 마이너스 오를 지나면서 이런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져요. 즉, 아까보다 연두색 그래프보다 초록색 그래프는 원점에서부터 더 멀어졌죠. 음. 자, 그런데 이 수가 음수이기 때문에 숫자는 더 작아진 거죠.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사보다 숫자가 더 다 작은 거예요. 그쵸? 그래서 수 음수인 경우는 이 수가 작으면 작을수록 원점에서부터 더 멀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이걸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위에 있는 부호를 상관하지 말고 이 수의 절대값을 살펴봤을 때 절대값이 더 크면 클수록 원점에서 더 멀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걸 표현할 때 우리는 이런 말을 쓸 건데, 자, 절대값 a가 클수록 그 그래프는 원점에서 멀어진다. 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자, 이 그래프의 특징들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정비례 그래프, 반비례 그래프 두 개를 잘 비교를 해서 기억을 좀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로 문제를 적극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이십칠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점을 지날 때 a, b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자, 우리가 배운 대로 위에 있는 수가 양수인 경우에는 일 사분면, 삼 사분면을 지나는 이런 한 쌍의 매끄러운 곡선으로 그래프가 그려져 있고요. 자, 근데 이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난다라고 했는데, 자, 우리가 지난다라고 얘기를 하면, 음, 지난다는 우리가 정비례에서도 얘기했었죠. 이거는 뭐를 얘기한다? 지난다는 것은 이 점을 이 식에 대입했을 때 참이 되게 하는 엑스와이 값이다. 그래서 이 값을 대입해 봐야 돼요. 자, 어떤 함수가 어떤, 어떤 그래프가 아니면 어떤 식이 이 점을 지난다. 그러면 이 점을 반드시 대입을 하는데, 자, 우리가 먼저 a, 마이너스 구부터 대입을 해보면, 자, 콤마 앞에 있는 이 값은 x자리에, 콤마 뒤에 있는 이 값은 y자리에 대입하면 됩니다. 그러면 식이 y자리에, 여기 y자리에 마이너스 구를 넣고, 음, x자리에 a를 넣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구는 a분의 이십칠이 되고요. 우리는 여기서 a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 등식의 양변에 a를 곱해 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구에이는 이십칠이 되지. 그리고 a를 구하려면 마이너스 구로 나눠야 되기 때문에 a는 약분을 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네요. 자, 두 번째 점 육, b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그래서 y자리에 이번에 b를 넣고 x자리에 육을 넣는 거죠. 음. 그러면 b는 육분의 이십칠은 삼으로 나누면 이분의 구가 되죠. 그러므로 b는 이분의 구가 됩니다. 음. 자, 다음 그래프가 나타내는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한번 구해보자 그랬네, 그치? 자, 우리가 관계식이라고 하면 이 함수의 그래프를 보고 먼저 이게 정비례인지 반비례인지를 먼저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이 그래프의 형태가 한 쌍의 매끄러운 곡선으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반비례의 그래프고, 그래서 우리는 반비례의 관계식 자체를 생각해 줘야 돼요. 반비례 관계식이 뭐였죠? 음, 그렇지. y는 x분의 a였죠. 음. 여기서 나는 a의 값만 뭔지를 구해주면 되는데, 그것에 대한 힌트로 여기 지나는 점이 하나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지나는 점이 이, 사. 그래서 이거, 이거 이제 대입하면 되는 거죠. x자리 이를 넣고 y자리 사를 넣어주면 되니까 사는 이분의 a.
자, a를 구하기 위해서 등식의 양변 이를 곱하게 되면 a는 이, 사, 팔이 돼요. 그러므로 y는 x분의 a자리에 팔을 넣어서 x분의 팔로 표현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이 번 같은 경우는요. 자, 얘는 우리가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먼저 어떤 그래프인지 정비례인지 반비례인지. 자, 정비례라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의 형태로 표현되어 있을 텐데 얘는 한 쌍의 매끄러운 곡선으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반비례의 그래프가 되고 그 관계식은 y는 x분의 a가 됐었어요. 그렇죠? 근데 그 지나는 한 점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이로 표현되어 있죠. 그러면 나는 이제 a 값만 구하면 끝이기 때문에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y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넣고 x자리 일을 넣어주면 음, 일분의 a는 그냥 a랑 같으니까 a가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래서 y는 x분의 a자리 마이너스 이를 넣어서 마이너스 이 하면 이게 이 그래프의 관계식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반비례 그래프에 활용되는 부분을 한번 볼게요. 자, 일정한 온도에서 기체의 부피는 압력에 반비례한다. 자, 오른쪽 그래프는 일정한 온도에서 압력 X 기압과, 자, X는 기억합시다. 기압이 돼요. 이 문제에서. 자, 어떤 기체의 부피 Y, 자, Y는 부피래요. 그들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다음 물음에 답해보자. 자, 그래프가 오른쪽에 나와 있어요. 그쵸? 자, 그래프의 점을 보니까 이 점 좌표는 일, 십육이네. 음. 요 점의 x좌표는 이가 되고 y좌표는 팔이 되죠. 자, 요 점은 x좌표가 사고 y좌표가 사가 되죠. 자, 요거는 x가 팔일 때 y가 이가 되고, 자, 요거는 x가 십육일 때 y가 일이 되네. 음. 그래서 일, 십육, 이, 팔, 사, 사, 팔, 이, 십육, 일 이렇게 되고, 자, 이때 엑스와이 사이 관계식을 한번 구해보면, 자, 반비례한다고 했기 때문에 관계식이 y는 x분의 a가 될 건데, 자, 이건 물론 지나는 점을 대입해서 아무거나 이 중에 아무거나 한 점을 대입하면 되겠죠. 대입해서 a를 구해도 되지만, 자, 혹시 아까 이 말 기억나시나요? 자, 아까 뭐라고 했느냐면 이 반비례의 그래프는 항상 그 곱한 엑스와이 값을 곱한 값이 a가 된다 그랬죠. 응. 그래서 아까 거기서 보니까 x하고 y하고 곱한 값이 항상 얼마로 일정합니까? 근데 이, 팔, 십육, 사, 사, 십육, 팔, 이, 십육, 십육으로 일정해요. 그러니까 그때 그 a가 십육이라는 거지. 그래서 관계식은 y는 x분의 십육이 돼요. 그쵸? 자, 이게 관계식을 찾았습니다.
자, 세 번째. 압력이 삼십이 기압일 때. 자, 압력은 아까 엑스와이 중에 어느 값? X값. 그래서 X가 삼십이일 때 이 기체의 부피를 구하시오. 부피는 엑스와이 중에 Y값이죠. 그러니 이 말을 요약하면 X가 삼십이일 때 Y가 얼마니? 하고 물어본 거야. 그치? 그러면 우리가 관계식을 구했기 때문에 이 관계식에 X짜리 삼십이를 넣어보면 되지. 그래서 Y는 삼십이분의 십육 이렇게 해주면 약분해서 이분의 일이 되겠네. 그래서 정답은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음. 자, 마지막 문제. 자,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 백 개를 빈틈없이 겹치지 않게 붙여서 직사각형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에 놓인 타일의 개수를 각각 엑스와이라고 했을 때 다음 물음에 한번 답해보자. 음. 자, 내가 지금 백 개를 전체 빈틈없이 붙여야 되는데요. 만약에 가로에 내가 스무 개를, 음. 자, 가로에 내가 스무 개를 붙였다. 그러면 세로에는 몇 개를 붙여야 되죠? 전체 백 개가 돼야 되니까 세로로 다섯 줄을 붙여야 되겠지. 어. 그래서 스무 개씩 다섯 줄을 붙여야지만 전체 백 개가 돼요. 그쵸? 자, 즉 여기서 우리가 봐, 봐서 알듯이 이때 이 가로에 놓인 수를 X라고 표현을 하고 세로에 놓인 수를 Y의 개수라고 표현해주면 X와 Y를 항상 곱했을 때 그 개수가 백 개가 돼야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쵸? 즉 X, Y의 값이 백으로 일정하지, 즉 반비례 관계라는 거야. 그러면 그때 X 곱하기 Y는 항상 얼마로 일정합니까? 백으로 일정하죠. 이 값 자체가 바로 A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관계식은 Y는 X분의 A인데 A가 백이기 때문에 X분의 백이 돼요. 자, 그러면 세로에 놓인 타일의 개수. 자, 세로에 놓인 게 Y고 가로에 놓인 게 X입니다. 자, 세로에 놓인 타일 개수가 스무 개라는 말은 Y가 이십 개다. 그 말이고, 가로에 놓인 타일의 개수라는 말은 그때의 X값이 얼마니 하고 물어본 거죠. 음. 그러면 우리는 이 관계식의 Y자리에 뭐를 넣는다? 이십을 넣고 그때의 X값을 구하는 거지. 음. 백을 뭐 나누면 이십이 되니? 오 나누면 되죠. 그러니 그때 X는 오가 된다. 그래서 가로에 놓인 타일의 개수는 다섯 개가 됩니다. 자, 요거 문제 꼼꼼하게 풀어가지고 네, 사진 찍어서 선생님 카페에 좀 올려주세요.